안녕하십니까. 네, 이번 2020년도 고3 남자 고등학교의 한 학생인데요. 단순히 추억으로 이러한 것들을 남기고 싶어서 이렇게 유튜브에 영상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단순히 추억으로 남기려고 올린 것이니 여러분 재밌게 봐주시면 감사하겠고, 첫 번째는 이제 가천대, 두 번째는 외대, 세 번째는 가톨릭대 순으로 1, 2, 3지망만 리액션을 담아봤습니다. 여러분 재밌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Hi hello. 저는 이틀 뒤에 가천대 1차가 나옵니다. 여러분 지금 매일매일 가천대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1차 결과 나왔는지 확인을 하고 있는데 공부에 집중이 안 되고 다닐 때마다 한숨이 나옵니다. 붙겠죠? 감사합니다.
아, 그냥 봐.
아 진짜.
상관없어.
민수야, 받아들여야 돼.
이 새끼 지금 손에 땀 있어서 지문이 안 돼.
<laughs>
괜찮아요. 근데 같은 데가 원래 좋은 학교긴 해.
가겠습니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이 새끼야.
첫 결과 발표! 눌러줘, 눌러줘! 너가 반응해줘! 네, 안녕하십니까. 지금 현재 시각은 10시 32분, 11월 11일. 정확히 이제 3시간 30분, 3시간 28분 뒤에 저의 일지망인 외대 결과가 나오는데요. 1차 결과가 나오는데요. 붙길 간절히 기원하겠습니다. 뭐 붙겠죠? 전 붙을 거예요. 전 자신이 있습니다. 제 자신에게. 안녕.
아, 씨발 떨린다. 사이트 점수 끝나왔네?
소감 한번 말해주세요.
붙을 거야.
면접의 신.
씨발 뭐야?
또 있어.
진짜 너의 경쟁자들이 많다. 진짜 20분 더 기다려야 될 것 같은데?
와. 야, 민수 일단 내려, 민수 내려.
야, 혁재 내려.
야, 같이 눌러, 같이 눌러.
아, 민수 일단 내려, 민수 일단 내려.
야, 셋 같이 눌러.
하나, 둘, 셋.
오! 오! 아쉽다.
Listen to my heartbeat?
더 떨리는 거 알지?
아, 나 진짜 불안 떨려, 진짜.
야, 반응 멋있게 해줘.
오케이, 하나, 따라라따따, 눈을.
네, 내 일진왕이고 어차피.
하나!
아, 일단 돌려, 일단 돌려놔. 눈 감아.
야, 니네
돌려놔, 혁재 돌려놔.
이렇게?
어, 돌려놔. 민수, 민수.
하나, 둘, 셋. 오, 씨발, 지리네.
와, 민수 존나 멋있어. 야, 대박.
아, 보여주는구만 진짜로.
와, 진짜 민수.
하면 돼 진짜로.
와, 정민수, 와, 좆된다.
민수야. 야, 니네 다음 주에 또 있네. 이번 주 있고.
와, 이거.
야, 소보.
민수 외대 붙으면 일단 손으로 말해.
바로 하지 마.
알았어, 알았어. 빨리 안 해. 아이, 빨리 일단 말해봐. 괜찮아, 괜찮아. 끝? 야, 일단 가봐. 가봐. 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야, 여기가 제일 넓고 여기가 제일 넓고.
야, 일단 얘들아 포커페이스 돌아, 돌아. 포커페이스, 포커페이스.
꺼져.
제발. 하나, 둘, 셋.
말하자, 말하자.
야, 민수 어쩔 수 없다 근데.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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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하나, 둘, 셋. 아! 민수! 어디 있어, 얘? 민수야! 야, 저 지린다!
네. 현재 시각은
3시 52분입니다.
3시 52분인데요. 10분 뒤에 가톨릭대가 나옵니다. 조기도 안 해요. 과일빵 가서 다시 캠을 켜도록 하겠습니다. 과일빵에 도착했습니다.
왜 했어?
이제 이렇게 입력이 완료가 됐고 이거는 영어 선생님이 직접 까주실 겁니다. 부탁하러.
찍어.
찍고
아, 뭐라고? 아, 나 뒷모습 나오는 거야?
아니, 아직 안.
그거 어디서 찍을 건데 구도를 말해봐.
그냥 반응만.
아, 반응만. 아, 그 반응 어떻게 해야 되나? 되게 부담되네. 아, 너무 부담되잖아. 이게 처음이야? 지금 처음 보는 거야? 한 번도 안 봤어?
떨어지면 참사인데 진짜. <laughs> 네. 엔터 누르시면 돼요.
아, 나 진짜. 그러면 이거 한 다음에 너무 기분 좋으면 가가지고 막 때려도 되는 거야? <laughs> 머리 끄당기 잡아도 돼?
네, 방금 선생님의 기센 리액션을 받고 놀란 나머지 아직도 좀 어안이 벙벙한데 면접까지 열심히 <clears throat> 보겠습니다. 여러분 응원해주세요.